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
요즘 한낮 기온이 35도를 넘는 폭염이 이어지면서 온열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밭에서 일을 하던 노인들이 잇따라 숨지는 등 노인들에게 무더위는 더 위험합니다. 문철진 기자입니다.
경남 남해군의 한 콩밭에서 어제 오후 5시 20분쯤 97살 박모 할머니가 쓰러져 숨졌습니다. 경찰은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무더위 속에서 박 할머니가 밭일을 하다 열사병 증세로 의식을 잃은 뒤 숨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추정하는데 어제 폭염주의보에도 불구하고 할머니 옷을 입고 콩을 매다가 그 땡볕에 쓰러져 가지고.
지난 24일 오후에는 경남 거제시의 한 텃밭에서 일을 하던 85살 신모 할머니가 쓰러졌습니다. 체온이 41.6도까지 오른 심 할머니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폭염 경보가 내려진 사고 현장입니다. 제가 직접 표면 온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체온보다 훨씬 높은 50도에 육박합니다. 푹푹 찌는 듯한 더위가 기승을 부리면서 온열 질환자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올여름 전국에서 539명의 온열 질환자가 발생했고 이달에만 400명이 넘게 온열 질환으로 치료를 받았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수분을 충분히 보충하고 노인층이나 만성질환자는 한낮 야외 활동이나 작업을 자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